짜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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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짜. 찌무비.
이거 저번에 한번 컨텐츠로 한번 써보려고 했다가 폭망한 게임이 있거든요? 하는 사람이 없어서 폭망한 건데 저 이거 환불한 줄 알았는데 환불이 안 됐네? 이거 아는 사람. <laughs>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이거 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되나 하고 봤는데 되네? 사람 없나? 어? 있어! 31명이나 있어! 31명 있어! 32명 있어! 32명 있는데? 나 어딜 가냐? 이거 뭐냐면 Totally Accurate Battleground라고 병맛 배그예요. <laughs> 낙하산도 없어. 아니 그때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진짜 일도 없어가지고. 뭐야, 성이라 해서 왔는데 성이 하나도 없는데? 저는 이만. 아! 누가 나 때려! 아이씨. 아! 죽었어! 아 다시 가자. 아 이번에 15명이야. 아 이러면 또 다시 환불각 잡아야 하나? 아까 30명 보고 살짝 희망을 품었는데 역시나 이거 안 돼. 그래서 22명. 그래도 좀 늘었네. 그때 10명이었어요. 아, 얘 이렇게 날아가고 있었어? <laughs> 아이씨, 뭐하냐. <laughs> 춤추는 거 보소. <laughs> 오케이, 자전거, 고고고고. 아씨, 바스켓. 아이씨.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 이거 손잡이 안 되면 가면서 이거 쏠 수 있나? 아, 장전이 안 됐네? 야, 왜 안 가죠? 아, 됐다. 가자, 가자. 이거 쏠 수 있네, 여기서. 이거 타고 가자. 저기 누구 있다, 저거. 이거 고라니 안 되나? 앞에 있었는데? 멀리 있던데? 얘는 어디 갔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하프를 왔구만? 내가 하프를 왔어. 아, 미친 도끼 들고 왔어! 겁나 무서워! 아, 쟤도 죽었네. 아니, 무슨 도끼랑 총이랑 떴는데 내가 죽냐! 오케이, 가자! 이제 싸우러 가자. 총소리 나는 데로 가자, 싸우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아이씨, 장전 안 했어. 아이씨, 장전, 장전. 이걸로 잡아. 잡아! 쟤 왜 이렇게 고인물이야? 쟤 왜 이렇게 잘 쏴? 쟤 왜 이렇게 고인물이야? 잠깐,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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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아!
아이씨, 진짜 개 못한다고? <laughs> 아니 제가 좀 잘 쏘잖아요. 아, 이거 한 번만 해보고 내가 이걸 함부로 할지 말지 진짜 결정할 거야. 한 번만 더 해보고. 말도 할 수 있어? 어떻게 해? <laughs> 기는 거 레알 개웃기네. 아, 겁나 웃기네. <laughs> 레알 의자에 앉았냐? 말할 수 있는데? Everyone is different. What? 말을 할 수 있어. 이게 내 목소리인가 봐. Hi. Where are you from? USA. 오. Do you have PUBG? <laughs> Why play this? 아, 여기 진짜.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제가 도망가는 거. <laughs> 여기서 그게 되네. 근데 솔직히 이제 진짜 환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환불했는데 환불이 안 됐었는데 환불해야겠다. 쟤는 왜 떠있냐? 어머! 얘네 왜 떠있어? 이거 타면 나도 뜨나? 아씨. 나이스! 개잘해, 개잘해! 개잘해. 오케이. 야, 너 갑바 들고도 나한테 졌냐? 저거 헬기도 탈 수 있나? 오, 헬기도 탈 수 있나봐. 이거 어떻게 타? 어! 아, 미친! 오! 오케이. 와우! 와우! 뭔데? 뭔데? 뛸 순 없어? 뭔데, <laughs> 씨?
뜰 수 없어! 안 떠져, 안 떠져, 이거. 시야만 겁나 가리네. 아, 심지어 이거 바깥으로 나갈 수도 없어? 이거 길만 다녀야 돼? 아니, 이게 무슨 헬기 많다. 어, 뭐야, 이거. 샥, 어? M24, M24, M24. M24 맞아? 이 뭐야? 와! 와, 나 지금 가총을 얻은 것 같아! 가총인 것 같아, 이거! 연사가 돼, 이거 연사가 되고. 연사가 되네. 에미사구. Wow! Nice! 아, 다 들어와라. 나 이번 판 치킨 먹는다. 다 들어와. 와우! 뭔데, 이거? 뭔 소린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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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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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누가 나 쐈는데? 야, 나는 에미사고 들고 있다. 들어와라. 나 에미사고 있다. 들어와. 뭐야, 수류탄 또 던져져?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 아씨, 왜 나한테 되냐? 잠깐만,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냐? 뭔 소리야? 쟤 방금 저기서 뭐 한 거 같은데? 어? 야야! 야! 아, 다 들어와라. 나 이번 판 치킨 먹는다.